네, 안녕하세요. 숙제끝입니다. 자, 오늘은 어 원피스 게임 여전히 들어왔죠. 저번 업데이트 끝나가지고 들어왔는데 원인 업데이트. 제가 돈 빨리 모으는 법인데, 이 제가 저번에서 아예 그런 거 보강도 해드리려고 영상을 왔고, 솔직히 제가 방금 본 거긴 한데 이게 뭐냐면 보스 잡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 초보섬에서 이게 딱 선박에서 선박에서 이렇게 눈섬을 보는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제가 오른쪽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초보섬이면 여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나오거든요. 방금 가서 세트 포인트 빗빗 먹었어요. 그리고 저 야, 진짜 뽑기 원투에 나오면 말이 돼요. 한 번에 이십오만 원이나 주는 이런 극한의 효율. 이런. 그래서 어디서 사막, 사막, 사막 도적 따위들이 퀘스트가 안 받아지지? 아니, 땡치놈아. 퀘스트 끝난다고. Yes. 왜 퀘스트가 안 받아지지? 어, 어, 됐다. 어, 렉이 좀 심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 보스 잡아주는 거야 그냥. 저는 비비 먹었기 때문에 아이스크림만 사줘. 데미지가 조금이나 다르겠죠. 중수 기준이기 때문에 저 중수 정도 되겠죠. 이글이글 보스네요. 진짜 한 방을 못 맞추는 건 저밖에. 안돼. 와, 데미지 세긴 하다 얘도. 피가 생각보다 많이 달아요. 쟤도. <clears throat> 쟤도 얼마 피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쟤 지금 피가 얼마 달았는지 확인하러 갑시다. 그러면 일단 얘도 피가 많이 달았는지 적게 달았는지 정도는, 아니, 아니 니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아니 피가 얼마 달았어? 너 피 얼마 달았어? 오, 많이 다네? 이거는 보, 보스 잡을 수 있겠다. 야, 스킬 좀 쓰자고, 씨! 아, 또라이야! 말 되냐, 이게? 씨. 저게 제가 저번에 썼던 이글 이글 맥 큐 스킬. 아니, 땡친 놈들이, 씨. 이건 보여주면서 이건 왜 안 보여? 아, 게임하면 나갔다 돌아야겠네, 그거, 씨. 아, 빡쳐, 진짜, 씨. 아우, 좀 재미는 있는데 이런 걸 좀 줄여줘야지. <clears throat> 이렇게 된 김에 보스 한 번만 잡고 그거 알아보러 갑시다. 이런 나침반 같은 거 어떻게 사는지 그런 거랑 뭐 팁 같은 거 보강하러 갈게요. 보스, 보스 한 번 잡고 끕시다 그냥. 네, 보스 한 번 잡고 하고 합시다. 그렇게. 나침반 사는 법이랑 뭐 어인공수도 위치랑 그런 거 대부분 아시지 않을까 하지만 이 받은 거여서 됐다. 아우 씨. 얘 돌았다. 뭐야 저 저, 저, 저 일본인들은. 아씨, 부상색이랑 그거 안 키고 왔네. 망할. <clears throat> 어. 따따따따따따. 알스킬 진짜 세긴 해가지고 얘로 계속 우려먹으시면 될 것 같고, 처음에는 그 산적 보스 잡으면 돼요. 솔직히 처음엔 진짜로 그것만 하면 돼가지고. 소리 설정 좀 높입시다. 소리가 없으니까 좀 심심해. 빅빛 알스킬 진짜 좋아. <clears throat> 이 보스 계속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 네, 중수 정도 됐을 때 그때 하는 거라서. 너 피 얼마나 남았니? 조금 남았네. 한번 Q스킬 한번 써주고. 어, 그만. 따따따따따따. 이 보스 한 번만 잡고 뭐 어인공수도랑 그런 거 알려드릴 거야. 그 삼, 삼도는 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나중에 삼도로도 필요할 텐데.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진짜 줄 뻔. 봐봐요. 백만 원이 순식간에 들어온다는 거, 이것은 진짜 혁명이나 다름없다니까요. 일단 한번 좀 스태미나 꽉 채워줄게요. <clears throat> 저기가 초보섬이잖아요. 저기랑 뭐 그런데 보강을 합시다. 저기 아니지. 여기로 내가 이렇게 왔으니까 저기로 쭉 날아가면 돼. 저기 있네. 저기가 초보섬이니까. 누구 더 빠르게 남, 남들과는 다르게 날아간다. 저기가 거기구나. 일단 여기 정착부터 정착해야 돼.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스태미나. Help, help. 오, 휴, 해치웠다. 남배 훔쳐 타야지.
음? 초등학생들이 뭐라고 지금 집 밖에서 말하고 있는데 진짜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이해가 안 가. 어우, 눈 아파. <laughs> 계속 이것만 보고 있었더니. 이런 식으로 저 하나 다음 영상에서 하나 실험을 해볼 거라서, 예, 다음 컨텐츠는 그런 걸로 궁금증 그런 거 해결하는 영상으로 돌아와야겠죠. 음, 돈 빨리 모으는 법은 보스 잡는 거. 보스 잡는 게 원탑이다 솔직히. 어느 섬이든 보스가 거의 있는데 없는 섬들도 있긴 해요. 거의 있으니까 명심해 두시고, 어느 섬을 가든지 보스 퀘스트부터 받아보고 보스 툭툭 맛 좀 본 다음에 아, 걘 좀 아니다 싶으면 그거 안 하시면 돼요. 여기서 얘한테 나침반을 사실 수 있어요. 얘한테는 총을 살 수 있고요. 솔직히 나머지는 저도 몰라요. 어인공수도는 이 뒤에? 아니다. 뒤엔가? 뒤에가 아닌가? 저기 아론섬 맞죠? 아, 저기. 저기로 가야 돼. 맞아요. 여기서 저기 안에 있어요. 어인공수도는, 아, 여기 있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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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한테 어인공수도 배우거든요. 솔직히 저는 상리다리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아, 이게, 이게 견문색이구나. 일단은 이게 제일 좋은 거, 이게, 이게 제일 좋다. 설리가 오토 돌릴 수도 있고 좋으니까 이거 쓰세요 그냥. 자, 그러면 뭐 대부분 이번 영상 주요한, 중요한 내용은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빠이빠이.